안녕하세요. 세정입니다. 제가 오늘은 잠재의식, 카르마에 얽매이지 않는 삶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카르마에 얽매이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하게 마음의 평안이나 마음 공부와 관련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공하는 삶과도 관련이 있습니다. 사람의 의식 상태를 크게 에고의 상태와 참나의 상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에고의 상태는 이 몸이 나라는 생각이 강하기 때문에 자신의 이기심을 위한 행동을 많이 하는 것이고요. 나를 위해 이익이 되는 행동과 그렇지 않은 행동, 좋다와 나쁘다, 이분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불안함, 두려움을 가지고 살아가게 됩니다. 참나의 상태는 그렇지 않고 있는 그대로 평온한 마음의 상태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행동을 할 때, 어떤 판단을 내리려고 할 때 내가 에고 상태에 있는가, 참나 상태에 있는가, 이것만 확인하고 행동하더라도 여러 가지가 개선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살아가면서 고민하는 문제들이 대부분 감정적인 문제인데요. 에고의 상태에 있을 때는 반드시 이것을 해야만 해, 안 하면 안 돼, 이런 집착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 생각의 뒤에는 이것은 좋고 이것은 나쁘다, 이것은 옳고 이것은 틀리다, 이런 관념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정관념이 있기 때문에 부정적 감정이 나오는 것입니다. 그 고정관념이라는 것은 어디서 온 거예요? 그것은 우리가 부모에게서, 사회에게서, 주변 사람들에게서 물려받은 것입니다. 무엇이 옳다고 믿고 있는 내 신념들, 가치관들 분석해보면 내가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것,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하나 해체해보면서 확인해보면서 이것이 과연 옳은 것인가, 그렇게 들여다봐야지 알 수 있는 것인데, 우리는 그냥 그것이 옳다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내 삶이 뭔가 잘못된 것 같아, 이런 생각에 빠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새롭게 사업을 시작하고자 하는데 이 사업을 꼭 해야만 돼, 나는 이것을 해서 돈을 많이 벌 거야, 이런 욕심을 가지고 사업을 시작합니다. 그럴 때는 주변 사람들이 이런 것 좀 더 확인해 보라고 하더라도 내가 잘 알아, 분명히 잘 될 거야, 그렇게 자기만의 생각에 빠져서 일을 하고 나서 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연애를 할 때에도 나는 꼭 이 사람을 만나야 돼, 나는 꼭 이 여자, 나는 꼭 이 남자를 만나야 돼. 그래서 남들이 뭐라고 해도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고 감정적으로 굉장히 밀착되어 있습니다. 그런 감정적인 밀착이라는 것이 강한 사랑을 의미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그 내면에 깔려있는 것은 뭔가 불안이라든지 두려움이라든지 부정적인 감정을 깊이 바닥에 깔고 있습니다.
전생에 부정적인 카르마에 의한 만남인 경우에 그렇게 흘러가기 쉽습니다. 처음 봤을 때 저 사람이 딱 마음에 든다 할 때 그 마음에 든다는 말은 같지만 느낌이 다르거든요. 처음부터 보자마자 너무 불타는 사랑이 시작돼서 어쩔 줄을 모른다. 이런 것은 주로 카르마에 의한 것이라고 하고요. 그런 것이 아니고 좀 인간적인 사랑이라고 해야 되나? 서로의 삶의 리듬을 깨지 않고 서로의 삶이 잘 되도록 이끌어주는 그런 관계가 긍정적인 카르마의 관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떤 새로운 일을 하든지 새로운 사람을 만나든지 그 당시에는 그걸 안 하면 큰일 날 것 같이 그렇게 얽매였었는데 시간이 지나서 안 좋은 일을 겪고 나중에 되돌아보면 내가 그때 왜 그랬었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우리가 살아오면서 그런 경험을 다들 해보잖아요. 마치 내가 무엇에 홀린 듯이 어떤 행동을 하고 그렇게 해서 돈을 손해볼 수도 있고 여러 문제가 생기는데 지나고 나서 생각해보면 그때 평온한 마음으로 결정한 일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문제가 생겼던 일은 대부분 뭔가 조급하고 불안하고 이거 아니면 안 될 것 같고 꼭 이걸 해야 될 것 같고 막 그런 조급하고 불안한 상태에서 결정을 내리고 행동을 했을 때 그 결과가 좋지 않게 되는 거죠. 에고의 상태에서 불안한 감정을 가지고 행동을 했기 때문에 그 결과가 좋지 않게 창조가 되는 것이고요. 또 다른 측면으로 말하면 우리가 깨어서 판단하지 않고 잠재의식에 있는 부정성들에 끌려서 그대로 그것을 따라서 행동했기 때문에 그에 따른 결과가 주어졌다고 봐도 됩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면 아, 그랬었지, 다음에는 이성적으로 생각해야겠다 하고 나서 막상 그 상황이 되면 또 마음이 불안해지고 아무렇게나 결정을 내려버리고 그렇기도 합니다. 인간관계, 남녀관계에서 이 사람은 뭔가 아닌 것 같아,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라고 생각하면서도 질질 끌려다니면서 만난다든지 이용당한다든지 끊지 못하고 그러는 이유가 미련이 있어서 그렇기도 하겠지만 자기의 외로움을 떨쳐버리지 못해서 그렇습니다. 어렸을 때 충분한 사랑을 받지 못한 기억 때문에 인간적인 친밀감에 목말라 하는 것입니다. 그런 갈증 같은 사랑, 갈애가 있는 사람은 그와 비슷한 상황에 계속 휘말리게 됩니다. 내가 왜 이러고 있지? 내가 왜 꼭 이 사람을 만나야 되지? 이런 것을 들여다보지 못한 채로 나도 모르게 끌려서 그런 만남을 가지게 됩니다. 나는 반드시 돈을 많이 벌어야겠다. 나는 반드시 성공을 해야겠다. 나는 반드시 이 사람과 결혼을 해야겠다. 이렇게 뭔가 집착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왜 그럴까요? 그런 생각들의 가장 밑바닥에는 나는 부족한 존재야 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나는 내가 누구인지 모르겠다, 사랑받고 싶다, 인정받고 싶다, 그런 생각들이 있기 때문에 무언가 자신의 모습을 자꾸 쌓아 올리려는 것입니다. 남녀 관계에서 누군가가 옆에서 계속 나에게 관심을 가져준다는 것은 에고로서는 굉장한 기쁨입니다. 그래서 그런 인간적인 친밀감을 갈구하는 것이고요. 이 세상에서 돈을 많이 번다든지 성공을 한다는 것, 이런 것을 보여줌으로써 내가 이만큼 가치 있는 사람이야 라는 것을 인정하고 싶은 것입니다. 내가 나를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보여줌으로써 사람들에게 뭔가 칭찬을 받고 싶어하고 인정을 받고 싶어하고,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어린 시절에 부모가 충분한 인정을 해주지 않고 충분한 사랑을 해주지 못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살아가면서 이렇게 하면 인정받겠지, 사랑받겠지 하고 남의 반응에 연연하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에게 있어서 내가 무엇이 된다, 내가 무슨 성공을 한다, 이런 것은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내가 반드시 성공해야 돼. 내가 반드시 돈을 많이 벌어야 돼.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내가 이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그거 다시 생각해 볼래? 이런 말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런 말이 하나도 귀에 들어오지 않고 자기 고집대로 밀고 나가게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굳이 조언을 줘도 잘 안 돼요. 왜냐하면 그 사람이 언젠가는 부딪혀야 할 일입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런 삶을 살다가 실패하는 경험을 해보고 아, 무엇이 문제인가 라고 되돌아봐야 하는 것입니다. 나는 당연하게 잘 될 줄 알았어. 그런데 뭐가 문제였지? 사람들은 대부분 바깥에서 원인을 찾는데 모든 문제의 원인은 사실 내면에 있습니다. 물론 내가 어떤 환경에서 태어났고 어떤 영향을 받았느냐 이런 것까지 내가 의도한 것은 아니죠. 하지만 그 상황 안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살아갈 것인가, 그 자세, 그 정신 상태는 나에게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 이야기하려던 주제가 잠재의식에 끄달리지 않는 삶인데요. 잠재의식에 끄달리지 않으려면 깨어서 바라볼 줄 알아야 되겠죠. 알아차림에 대해서 제가 많은 영상을 만들었는데요. 여러 가지 단어들이 다 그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통찰력, 관찰자 의식, 참나, 신성, 메타인지, 전두엽의 기능, 이런 것들이 다 한 가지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감정에 그대로 끌려갈 것이 아니고 내가 이런 감정 상태에 빠져 있구나, 내 마음에서 무엇이 올라오는구나, 내가 이것을 하고 싶어 하는구나, 이런 것들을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자기 마음속에서 올라오는 온갖 생각들, 과거에 억눌렸던 기억들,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알아차리고 들여다봐야 돼요. 그렇구나, 내 안에 그런 생각이 아직도 남아 있었구나.
우리 마음에 떠오르는 부정적인 감정들은 어린 시절의 부정적인 감정들과 관련이 되어 있고, 또 그 부정적인 감정들은 더 오래전에 전생의 것이나 부모님의 것이나 또 다른 부정적인 감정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어린 시절에 사랑받지 못해서 어른이 되어서 사랑받고 싶어하는 마음이 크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 사람의 어린 시절에 한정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 사람의 전생에서도 있었고 그 사람의 부모님에게서도 있었고 계속 여기저기서 이어져 내려오는 전통이라는 것입니다. 심리학에서 프로이트의 경우에는 어린 시절의 원인이 있다고 하였고, 칼 융의 경우에는 집단 무의식에 대한 이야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 하나로 얽혀 있는 거예요. 그것을 풀어갈 때에는 어떤 한 곳만 풀어도 됩니다. 뜨개질한 옷이 얽혀 있다고 할 때 한 곳만 가위로 잘라서 잡아당기면 다 풀어지잖아요. 여기서 풀든지 저기서 풀든지 마찬가지입니다. 전생 최면을 해서 풀든지 어린 시절 관련된 것을 풀든지 아니면 지금 현실의 문제에 대해서 들여다보고서 풀든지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전생 기억 안 나고 부모님의 삶 내가 잘 모르고 어린 시절도 잘 기억 안 나고, 그래서 가장 쉬운 것은 과거나 전생이나 이런 게 아니고 지금 바로 이 현실입니다. 지금 이 현실에서 내가 부딪히는 일들, 갈등하는 인간관계, 내가 겪고 있는 심리적인 문제들, 현실의 문제를 풀어나갈 때 과거의 문제도 풀리는 것입니다. 과거의 문제를 풀어서 현재의 문제가 풀릴 수도 있고, 현재 문제를 풀어서 과거의 문제까지 풀릴 수도 있어요. 꼭 어린 시절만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꼭 전생을 봐야 되는 것도 아니고, 어디를 보든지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 문제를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 이 순간까지 계속 가지고 왔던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근본적인 해결책이 바로 지금 깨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깨어서 살아간다는 것은 통찰력, 메타인지를 살려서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내가 왜 이런 행동을 하고 있는지, 내 마음에서 어떤 것들이 지금 떠올랐는지, 이런 것들을 알아차리면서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속에서 계속 여러 가지 생각이 올라와요. 피해의식에 쌓인다든지, 누군가를 미워한다든지, 두려움, 불안. 우리가 통찰력을 가지고 그 생각들, 감정들을 바라볼 수 있을 때 그것들이 하나하나 해결이 되고 내려놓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아, 내가 예전에 그런 마음을 느꼈었지. 나에게는 이런 두려움이 있나 보다. 그래, 그럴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바라보면서 자기를 이해하고 다독거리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나는 꼭 성공을 해야 돼 라는 집착이 있다면 나는 왜 성공을 해야 되지 하고 들여다보세요. 그것을 계속 들여다보다 보면 나는 뭔가 인정받고 싶구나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나는 왜 인정받고 싶지? 라고 생각해 본다면 과거에 충분한 사랑과 인정을 받지 못했던 기억들이 있고 또 내가 누구인지에 대한 확신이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나는 무엇이 되어야 해. 나는 뭔가 멋진 존재가 되어서 이것을 보여주어야 해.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 명예를 얻어야 한다, 다이어트를 해야 돼, 열심히 살아야 돼. 이렇게 무언가가 되어야 한다, 어떻게 되어야 한다, 미래의 멋진 자신의 모습에 대해서 생각하지만 그런 생각들의 근본에는 지금의 나는 충분하지 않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루었다고 하더라도 그때에도 자신이 충분하지 않으니까 더 나은 것, 더 나은 것을 생각하며 끝없이 무언가가 되려고 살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이 빠져있는 망상의 도가니입니다. 나는 더 멋진 뭔가를 가지고 있어야 해. 나는 더 멋진 지위를 얻어야 해. 물론 실제로 그것을 가지면 멋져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집착하고 반드시 이렇게만 해 하고 따라가는 것은 현재 자신에 대해서 사랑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이란 조건이 없다라고 하죠. 그것과 마찬가지로 자기 사랑도 조건이 없습니다. 나는 이런 멋진 모습이 되어야만 해. 나는 이것을 가져야 해. 나는 이것이 되어야 해. 그런 것이 아니고 아무 조건 없이 지금 있는 그대로 괜찮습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 온전합니다. 그것을 스스로 가슴으로 느끼셔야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한 이야기가 카르마, 잠재의식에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기 위해서 깨어있는 정신으로 자신의 생각, 감정을 들여다보면서 성찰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했습니다. 내가 왜 이러지? 마음을 들여다보고 이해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개인적으로 저의 경우에도 이런 에고적인 끄달림을 여전히 가지고 있지만 예전보다는 많이 좋아진 편이에요. 제가 제 영상에서 예로 들어서 한 얘기들 있죠? 제 얘기가 많습니다. 애정 결핍이 돼서 사랑받고 싶어서 막 이런 얘기들 제 얘기예요, 사실은. 제가 그런 모습에서 변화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막 그렇게 갈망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없어졌어요. 사람의 의식의 상태가 크게 에고의 상태, 참나의 상태가 있다고 했는데요. 우리가 이것을 알 수 있는 쉬운 방법은 자신의 신체를 보는 것입니다. 뇌파, 호흡, 맥박. 지금 내 뇌파가 알파파인지 여기다 기계를 차면 나오는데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쉽게 알 수 있는 것은 호흡과 맥박입니다.
에고 상태에 있을 때는 호흡이 길게 내려가지를 못해요. 호흡이 짧고 가슴으로 호흡을 합니다. 그리고 사람이 이완이 되고 평온해진 상태에서는 호흡이 길게 내려가요. 밑에까지 내려가서 배 있는 데서 호흡이 됩니다. 그것도 느리게 천천히 호흡할 수가 있어요. 사람이 항상 긴장된 사람은 몸 구석구석 다 굳어 있어요. 횡격막 이런 데도 굳어 있어서 호흡이 내려가지 않습니다. 정신하고 육체하고 서로 연관이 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정신적으로 긴장을 풀고 이완이 되어야만 횡격막이 풀리고 호흡이 밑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반대로 의도적으로 복식호흡, 심호흡을 연습해서 이완이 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풀 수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이 일을 꼭 해야만 돼. 내가 이 사람을 꼭 만나야만 돼. 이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내 심장과 호흡이 어떤지 들여다보세요. 평온하고 이완이 되어 있는지 아니면 뭔가 불규칙하고 급한지, 내가 지금 에고 상태인가 참나 상태인가 이걸 보세요. 그런데 정말 그 잠재의식에 휘말려서 살아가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걸 들여다보지도 못하죠. 내가 지금 불안해하는가 평온한 상태인가 이것을 들여다볼 정신이 없는 거죠. 그냥 그 상태 그대로 그 마음에 얽매여서 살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벗어나려면 자신을 관찰자 의식에서 통찰하고 바라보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현실에서 감정이 올라왔을 때마다 바라보고 또는 명상을 하면서 자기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따로 가져도 됩니다. 관찰자 의식에서 바라봐라. 많은 사람들이 머리로는 이해를 해요. 그래, 관찰자 의식 좋지. 이성적으로 자기를 바라본다면 고칠 수 있겠지. 머리로는 이해하는데 당장 자기가 그 상황에 놓였어요. 그럼 그게 잘 안 됩니다. 당장 누가 나한테 기분 나쁜 말을 했다. 당장 내가 돈을 잃었다. 당장 배우자가 바람을 폈다. 이런 불쾌한 일을 겪을 때 내 마음에 올라오는 생각, 감정을 바라봐라. 이게 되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떻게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나지? 저 사람 정말 문제 있네. 이렇게 남을 욕하고 주변 상황을 욕하고 피해의식에 휩싸이고 이게 끝입니다. 자기 자신을 성찰하지 못하기 때문에 비슷한 상황이 계속 일어납니다. 우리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정적인 감정에 휘말려서 살아가는 게 하루도 쉬지 않습니다. 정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어떤 사람은 매일 죽고 싶다 그러고 어떤 사람은 매일 저 사람을 어떻게 하고 싶다 그러고 이런 생각에 계속 휩싸여 있어요. 그냥 내려놓아야 되는데 자기 머릿속에서 망상 속에서 소설을 쓰면서 그 안에서 동굴 안에서 계속 살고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대부분 일생을 살아가면서 하는 일들이죠.
한 발만 뒤로 물러나서 관찰자 의식으로 자신을 바라보고 자기 마음의 그런 감정들을 이해해주고 따뜻하게 안아주고 그런 과정을 해보시고 잠재의식, 카르마를 조금씩 해결해 나가시길 바랍니다. 제가 대본 없이 말해서 좀 복잡하게 됐는데요. 잘 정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얘기가 너무 어렵지?
응, 거의 이해하지 못하겠어.
이해할 수 없어. 쉽게 말하면 정원이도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다. 정원이도 내가 아이스크림을 먹고 싶어 하는구나 해서 가서 꺼내서 먹으면 돼. 거기까지는 문제가 없어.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내가 먹고 싶구나 이 생각도 못하고 그냥 가서 막 먹고 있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내가 뭘 하고 있지? <laughs> 이게 뒤늦게 생각이 드는 거지. 정원 혹시 그런 때가 있어?
아니?
아니면 정원이가 화가 나서 형아를 막 공격을 해. 공격을 하다가 내가 왜 형아를 공격하고 있지? 이런 생각 한 적 있어?
없어.
없어? 왜? 그런 생각이 나중에 어른이 됐을 땐 들 수도 있어. 엄마 그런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지금.